관절 건강, 이제 봉조 우슬즙으로 시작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활기찬 생활을 응원하기 위해 특별한 건강즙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신우홀딩스에서 야심차게 출시한 봉조 우슬즙입니다. 관절 건강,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봉조 우슬즙은 국내산 닭발을 주 원료로 사용하여 관절에 필요한 천연 콜라겐을 듬뿍 담았습니다. 여기에 사십팔 시간 저온 정성 가공 방식을 더해 영양은 그대로, 맛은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이십사 시간 동안 저온에서 핵심 약재들을 천천히 추출하는 과정입니다. 우슬, 유근피, 참깨, 오가피 등 여덟 가지 약초가 사용되어 관절 건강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이 약초들은 독소와 염증을 제거하고 닭발 특유의 냄새를 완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덕분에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맛과 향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 역시 이십사 시간 동안 진행되며 총 이십팔 가지의 귀한 한방 재료들이 더해집니다. 홍화씨, 당귀, 모과, 황기 등 다양한 약재들이 사용됩니다. 이 약초들은 관절 윤활, 혈류 촉진, 신장 강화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절 건강은 물론 전반적인 활력 회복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봉조 우슬즙은 닭발의 기름기를 꼼꼼하게 제거하여 깔끔한 맛을 자랑합니다. 콜라겐은 최대한 보존하여 관절에 필요한 단백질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무릎, 어깨, 손목 등 관절 통증을 자주 느끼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등산이나 걷기 등 활동적인 생활로 관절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께도 좋습니다. 부모님이나 어르신을 위한 건강 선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신우홀딩스의 봉조 우슬즙은 정직한 재료와 정성스러운 가공으로 완성된 관절 건강 전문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봉조 우슬즙으로 건강한 관절을 만들어 보세요.